소라의 메아리. 바다 깊은 곳, 소라 껍데기 안에 조용히 살고 있는 작은 조개가 있었어요. 그는 파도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았죠. 조용히 살아야 해. 튀면 안 돼. 다른 조개들처럼만 살아야 해. 그는 매일 들려오는 소리에 반응했어요. 누가 물러서면 그도 물러섰고, 누가 조용하면 더 조용해졌어요. 그런데 어느 날 파도가 아주 세게 밀려오며 그의 껍데기를 바깥 세상으로 휩쓸었어요. 그는 물 위에 떠밀려 햇빛 아래 처음으로 자신을 마주했죠. 그 속에서 자신이 해온 모든 말과 선택들이 사실은 누군가의 기대에 대한 답이었다는 걸 알았어요. 나는 내 말로 나를 말한 적이 있었나? 그 순간 그의 껍데기 안에서 메아리처럼 낯선 소리가 들려왔어요. 그건 아주 오랜 시간 그가 삼켰던 자신의 목소리였어요. 깨달음. 진짜 대답은 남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 속에 있다. 우리는 이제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순간에 도달했어. 그리고 거기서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야.